안녕하세요. iOS Binary Code Patch 내용을 맡은 에이쓰리 시큐리티 오진명입니다. 어, 바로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진행 순서는 보시는 총 다섯 가지 순서로 진행이 됩니다. Binary code patch를 설명을 하기 전에 binary의 개념, 개념과 iOS binary 파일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Binary란 무엇인가? 어, 말 그대로의 사전적 정의대로 영과 일, 즉 이진수로 이루어진 파일인데요. 저희가 지금 알아볼 iOS binary 파일은 실행 파일을 의미를 합니다. 좀 더 자세하게 알아보면 iOS binary 파일은 어, 앱 개발 도구로 컴파일을 하면 아이피에이, 아이피에이 설치 파일이 생성이 되는데 이 파일 속에 iOS binary, binary 파일이 실행 파일입니다. 다음으로 어, 챕터 이 장에서는 iOS Binary Code Patch의 전체적인 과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바이너, binary code patch의 전체 과정을 살펴보면 어, iOS 어플리케이션의 아이피에이 설치 파일 속에 binary 파일을 추출을 한 뒤 어, binary 파일을 변조를 하여 변조된 설치 파일을 생성을 합니다. 그럼 세부적인 binary patch 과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먼저 탈옥된 폰의 앱스토어를 통해, 통해 앱을 받아 설치 파일을 추출합니다. 어, 그런데 앱스토어에 올라가 있는 설치 파일은 애플사가 소유하고 있는 페어플레이라는 컨텐츠 보호 기술이 적용이 되어 설치 파일이 암호화가 되어 있습니다. 이 암호화 적용으로 앱을 설치를 하게 되면 binary 파일에도 암호화가 적용, 적용되게 되는데요. 어, 때문에 어, binary 분석에 한계가 있어 암호화 해제가 가능한 Clutch tool로 복호화된 설치 파일을 추출을 합니다. 다음으로 Clutch tool을 통해 추출한 복호화된 설치 파일에서 binary 파일을 추출을 합니다. 추출한 binary 파일을 reversing 분석 tool로 분석을 하여 어, 기계어급 코드로 변조를 하고 다시 변조된 설치 파일을 생성합니다. 변조된 설치 파일을 폰에다 설치하는 방법은 기업용 설치 방법을 제외한 크게 두 가지가 있는데 어, 개발자가 엑스코드에서 소스 코드를 컴파일하여 어, 개발자 서명을 통해서 직접 설치하는 방법이 있고 앱스토어에 올라간 설치 파일을 다운로드하는 방법이 있는데 어, 위의 방법으로는 변조된 설치 파일을 설치를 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변조된 설치 파일을 설치를 하려면 iOS 개발 tool인 엑스코드에서 개발용, 개발용 앱 설치 기능을 빼서 만든 tool인 Cydia Impactor로 어, 변조된 설치 파일을 넣어 변조된 앱을 실행할 수 있게 됩니다.
따라서 Cydia Effector는 Xcode에서 설치하는 방법과 동일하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어, 지금까지 code patch의 상세 과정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다음은 시연에 앞서 시나리오에 대해서 설명, 시나리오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시나리오는 anti-debugging, 탈옥 탐지, 무결성 우회 순으로 진행이 되게 됩니다. 먼저 anti-debugging, 탈옥 탐지, 무결성 검증 각각 동작 방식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실제 anti-debugging의 동작 방식은 어, 현재까지 알아본 결과 두 가지 방식, 두 가지의 방법이 있는데 ptrace 함수를 이용하는 방, 방법과 sysctl 함수를 이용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ptrace는 디버깅에 사용되는 함수의 ptrace와 ptDenyAttach라는 매개 변수를 사용을 해서 어, 현재 또는 나중에 실행된 응용 프로그램에 디버거가 연결하, 디버거가 연결을 하, 하려고 하면 segment 오류를 발생을, 발생을 시켜 종료시키는 방법이 있고, sysctl은 sysctl 함수를 사용을 하여 프로세스에 대한 정보를 검색을 하고 디버깅 중인 여, 디버깅 중인지 여부를 확인하여 기능을 제한을 하는 방법입니다. 다음은 탈옥 탐지인데요. 어, iOS 취약점 점검 테스트 앱인 디브이아이에이 버전 투 어플리케이션에서 사용, 탈옥 상태인지 여부를 사-, 확인할, 확인하는 방법입니다. 어플리케이션을 실행을 하면 탈옥을 체크를 하게 되는데, 탈옥 장치가 아닐 경우에 앱이 정상 실행이 되고 탈옥 장치가, 차, 탈옥된 장치가 맞다면, 어, 메시지 창을 띄운 뒤 앱을 종료하는 방식이 대부분의 어플리케이션에서 탈옥을 체크를 한, 탈옥 체크를 하는 방식입니다. 다음은 무결성 검증입니다. 어, 하지만 무결성 검증 우회는 아쉽게도 상용 앱 솔루션을 이용해야 해야 하기 때문에, 어, 앱이 준비가 되지 않아 다음 세미나에 기회가 되면은 준비해서 보여드리도록 하고, 어, 다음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지금부터, 어, iOS Binary Code Patch를 통해 anti-debugging과 탈옥 탐지 우회에 대해서 시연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하지만 시간 관계상, 어, 어, 준비된 시연 영상을 보시면서 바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시연할 앱은 취약점 점검 테스트 앱의 디브이아이에이 버전 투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부터 anti-debugging이 실제로 앱에서 어떻게 적용이 되어 있는지 확인해 보게, 확인, 확인해 보겠습니다.
보시는, 어, 보시는 화면을, 화, 아, 화면을 보시면 우측에 테스트 앱이 아이다 프로를 통해 디버깅 상태로 구동 중이고 어, ptrace 함수를 사용한 anti debugging이 적용이 되어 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Ptrace 함수는 pt deny attach 매개 변수 값이, 값이 F, 아, 일 에프가 일 에프의 값이 요청이 되면 segment 오류를 발생을 시켜 어, 디버, 디버깅 중이던 앱을 종료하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일 에프의 값을 요청을 하게 되면은 디버깅 중에 앱이 종료되는 것을 확인을 하실 수 있습니다. 지금처럼 앱이 종료가 되시는 것을 확인을, 확인이 가능하고요. 다음은 타, 탈옥 탐지가 어떻게 이루어졌는지에 대해서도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좌측에 탈옥을 검증하는 jailbreak 테스트 사 번의 검증 로직을 확인을 해보면 탈옥된 장치일 경우 왼쪽 로직을 타서 어, device is jailbroken 어, exiting 메시지와 함께 앱이 종료가 되고, 탈옥된 장치가 아닐 경우 오른쪽 로직을 타서 device is not jailbroken 이라는 메시지와 함께 앱이 정상 구동이 됩니다. 좌측의 로직을 확인을 해보시면 보이시나요? device is jailbroken exiting이라는 메시지가 뜨면서 앱이 종료가 되고, 우측의 로직은 device is not jailbroken 이라는 로직이, 로직으로 앱이 정상 구동이 됩니다. 어, 내용을 확인한 후에 디버깅을 진행을 하면 현재는 탈옥된 장치이기 때문에 왼쪽 로직을 타게 되고 device is jailbroken exiting이라는 메시지와 함께 앱이 종료가 되는 것을 확인을 하실 수 있습니다. 지금 왼쪽 로직을 타서 어, 내려가는 과정이고요. 디버깅이 되는 과정인데 디버깅이 이렇게 되다가 어, 앱이 종료가 되는 것을 확인을 하실 수 있습니다. 네, device is jailbroken exiting 하는 메시지와 함께 앱이 종료가 됩니다.
지금까지 anti-debugging과 탈옥, anti-debugging과 탈옥 탐지가 테스트 앱에서 어떻게 적용이 되어 있는지 확인을 하였으니 어, 코드 패치를 하여 anti-debugging과 탈옥 탐지를 우회하는 방법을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anti-debugging logic에서 어, ptrace 함수, 함수의 매개변수 값 일 에프를 요청을 하여 segment 오류가 발생되기 때문에 어, 이를 우회하기 위해 의미 없는 코드 어, 일 씨로 변조를 하여 anti-debugging logic을 우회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어, 코드 패치할 위치를 선택을 한 후에 일 에프가 되겠죠. 어, 아이다 프로, 아이다 프로의 옵션을, 옵션의 edit의 patch program의 change byte를 선택을 하면 어, 현재 위치의 에이알, ARM 코드의 hexa값을 확인을 합니다. 확인한 hexa값을 복사를 하여 ARM 코드를 hexa값으로 변환해주는 ARM convert 사이트에서 어, 복사한 hexa값을 ARM 코드로 변환을, 변환을 하여 ARM 코드 값이 맞는지를 확인을 하고 ARM 코드를 다시 복사를 해서 hexa값으로 어, 다시 변조를, 아, 다시 변환을 합니다. 변환된 hexa값을 현재 코드와 맞는지 비교를 해서 일치를 하면 그때 이제 코드를 수정을 합니다. ARM 코드를 일 에프인 값을 일 씨로 수정을 하고 hexa, ARM hexa값으로 어, 다시 변환을 합니다. 변환을 해서 수정된 ARM hexa값의 일부분만 복사를 해서 현재 코드로 돌아와 어, 변환된 값을 수정을 합니다. 변환된 값을 수정을 해서 확인을 하면 어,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일 씨로 변경이 되신 것을 확인을 하실 수 있습니다. 어, segment 오류를 발생시키는 일 에프 값이 아무 의미 없는 코드로 변조를 하여 이후에 지금 디버깅 되는 진행 과정, 진행이 정상적으로 어, 디버깅을 진행을 하면은 어, 정상적으로 anti-debugging이 우회가 돼서 segmentation 오류 없이 어, 종료가 되지 않고 디버깅이 지금 쭉쭉 내려가는 과정을 지켜보실 수 있습니다.
앱이 정상적으로 구동이 되고요. 어, 종료가 되지 않는 것을 확인을, 확인이 가능합니다. 다음은 어, 탈옥 탐지를 우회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탈옥을 검증하는 로직을 화-, 다시 확인을 해보면 탈옥된 장치일 경우에 앱을 종료시키는 왼쪽 로직으로 분기를 하게 되고 탈옥, 탈옥된 장치가 아닐 경우에 오른쪽 로직으로 분기를, 분기를 하여 앱이 정상 구동이 되는데, 어, 분기문을 수정을 해서 오른쪽으로 로직을 타도록 변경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왼쪽 로직이고요. Device is not jailbroken 오른쪽 로직입니다. 어, 탈옥이 되지 않았다라는 로직이고요. 분기문을 선택을 해서 아까와 아까, 어, anti debugging에서 바꿨던 방식과 동일하게, 어, 코드 변조를 합니다. 패치, 패치 프로그램의 fetch byte를 통해 hexa값을 복사를 해서 에이알엠 코드로 변환을 한 뒤에 에이알엠 코드를 다시 hexa 코드로, hexa값으로 변환을 합니다. 변환을 한 뒤 해당 hexa값과 현재 코드를 비교를 해요, 비교하여 일치한지 확인을 한 후에, 어, 분기문을 변경을 합니다. 지금 티비엔제트로 분기문을 변경을 하면, 어, 변경을 한 뒤에 에이알엠 hexa값의, 어, 코드 부분을, 변경된 코드 부분을 현재 코드로 변경을 시켜줍니다. 변경된, 어, 정상적으로 분기문이 수정이 되었는지 디버깅을 진행을 하면은, 어, 오른쪽으로 분기문이 변경이 되어 앱이 정상 구동이 되는 것을 확인을 하실 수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 앱이, 어, 디버깅이 오른쪽으로 분기문으로 바뀌어서 내려가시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탈옥이 된, 어, 장치임에도 불구하고, 어, 이렇게 분기문을 수정을 함으로써, 어, Device is not jailbroken 이라는 메시지와 함께, 어, 탈옥을, 탈옥이 우회된 것을 확인을, 확인, 확인을 하였습니다. 어, 이것으로, 어, 안티 디버깅과 탈옥 탐지 우회 시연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어, 지금 보신 것은 동적 디버깅을 통한 코드 패치이므로, 어, 완벽한 코드 패치를 진행을 하려면, 어, 디버깅 상태가 아닌 상태에서 코드 패치를 진행을 한 후에, 어, 변조된 binary 파일을 저장하여 아이피, 아이피에이 파일, 아이피에이 설치 파일을 생성을 해야 합니다. 어, 이상으로 iOS binary 코드 패치 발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